안녕하세요. Bolt.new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Bolt.new와 Bolt AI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도구는 우리 머릿속 아이디어를 코드로 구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AI의 장점은 우리를 도와 프로그래밍하는 일종의 에이전트입니다. 우리 대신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어 직접 할 필요가 없죠. 게다가 이 도구는 오픈소스라 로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커뮤니티도 사용 가능하고 도구 개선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중요한 점은 패키지를 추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 Bolt의 OpenAI나 DeepSeek 같은 도구를 통합할 수 있죠. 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BOLT AI에서 계정을 어떻게 만들까요? 간단히 말해 오른쪽 상단에 시작하기로 갑니다. 쿠키 요청을 위해 보안 설정을 꺼두는 게 좋아요. 여기서 GitHub으로 계속 진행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간단히 완료됐습니다. 좋아요. Bolt AI를 어떻게 사용할까요? 기본적으로 여기로 가면 돼요. 보시다시피 파일 업로드 옵션이 있어요. Bolt는 웹과 모바일 앱용으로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그와 관련된 걸 요청해야 해요. 비디오 게임 웹사이트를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. Enhance Prompts 버튼을 누르면 프롬프트를 개선해 주어요. 현대적인 퀴즈나 미니게임 스타일의 반응형 웹사이트를 제안해요. 다양한 게임 카테고리도 포함하라고 해요. 자, 이 도구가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하면 우리가 효과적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프로그래밍을 시작하고 코드까지 과시하네요. 우리가 코드를 편집할 수 있고 여기 미리 보기도 있어요. 아직 완료되지 않아서 사용할 수 없어요. 기다려 봐야겠네요. 이게 결과예요. 보시다시피 108,000개의 토큰이 남았어요. 여러 게임을 할 수 있는 창들을 만들어 놨네요. 던전 마스터. 자, 클릭해 볼게요. 삭서 스타즈. 클릭해 보니 게임은 없지만 모든 카테고리가 만들어졌어요. 로그인 가입 버튼이 있는데 작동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새 탭에서 열어봐도 작동하지 않네요. 반응형 디자인을 볼까요? 와, 반응형이 잘 되네요. 정말 멋져요. 이건 섹션을 수정할 때 쓰는 거예요. 예를 들어 가입 기능 추가요. 가입 버튼을 선택하고 플레이어 가입을 허용하라고 하면 돼요. 그러면 가입 섹션 프로그래밍을 시작할 거예요. 잘 됐는지 볼까요? 클릭해보니 여기 있네요. 아, 섹션이 완성됐고 만들려고 하면 오류가 나요. 멋져요, 멋져요. 자, 이게 결과입니다. 자, 참고로 플랫폼 설정에서 남은 토큰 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남은 토큰 수를 표시하도록 설정할 수 있죠. 토큰 섹션에서 하루 15만, 한 달 100만 토큰이 있다고 나와요. 그리고 보면 거의 다 써버렸네요. 그렇죠? 더 많은 토큰을 얻으려면 여기 Get Free Token을 클릭하세요. 솔직히 이걸 쓰든 말든 상관없어요. 제 추천 링크나 친구 링크를 사용할 수 있어요. 설명란엔 안 넣을게요. 이렇게 하면 본인과 추천받은 사람 모두 20만 토큰을 받아요. 그래서 일단 알려드리는 거예요. 사용하고 싶은 분은 사용하세요. 다시 말하지만 전 상관없어요. 저한테 주는 건 없어요. 이렇게 토큰을 모아 Start New Chat에서 여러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어요. 자, BOLT AI에서 프로젝트를 어떻게 내보낼 수 있을까요? 보시다시피 내보내기를 누르고 다운로드하면 프로젝트를 zip 파일로 내보낼 수 있어요. 정말 간단하죠. 아니면 Stackfly에서 열 수도 있어요. 코드를 더 편하게 수정할 수 있거든요. 프로젝트를 어떻게 게시할 수 있을까요? 여기 Project Visibility를 보세요. 지금 공개로 설정했어요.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건 프로젝트를 업로드하는 거죠. 그럼 Deploy 버튼을 누르면 돼요. 잠시 기다리면 자, 링크가 생성됐네요. 여기 작동하는 페이지 링크가 있어요. 보시다시피 아직 개발 중이지만 이미 작동하고 접속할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BOLT AI의 요금제는 어떻게 돼요? 여기 구독 버튼을 누르면 요금제를 볼 수 있어요. 무료로 매월 100만 토큰을 제공하는데 꽤 많은 양이에요. 월 1천만 토큰은 취미나 일반 사용자에게 좋대요. 근데 이 도구엔 1천만 토큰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. 2600만 토큰은 50달러예요. 5500만 토큰은 100달러고요. 1억 2천만 토큰은 월 200달러입니다. 진지한 프로젝트, 예를 들어 판매 페이지를 만들고 싶다면 PRO나 PRO 5C 모델이면 충분할 거예요. 더 대규모 프로젝트면 1억 2천만 토큰이 필요할 거예요. 엄청난 양이죠. 정말 대단한 걸 만들려는 게 아니라면요. 월 10달러짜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광고 아닙니다. 다른 제품과 비교하는 것도 아니고요. 잘 작동하고 로컬에서도 쓸 수 있는 제품 같아요. 오픈소스라 사람들이 개선할 수도 있고요. 팀용 요금제도 있는데 훨씬 더 비싸네요. 자, 이 영상이 도움됐길 바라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마지막으로 Bolt AI를 로컬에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? 피노키오라는 도구로 갑니다. 이걸로 여러 오픈소스 툴을 로컬에서 설정할 수 있죠. Discover로 가서 Bolt를 찾아봅시다. Bolt를 검색하고 파란 버튼을 누르세요. 그냥 계속 진행하고 bolt on git 문제없이요. 자, Bolt를 로컬에 두면 어떤 장점이 아, 네. 이 파란 버튼을 누릅니다. 웹 대신 Bolt를 로컬에 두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웹은 다 해주지만 로컬은 다르죠. Bolt로 비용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웹 버전은 안 되지만요. 10유로 중 5센트만 쓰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비용 관리와 모든 걸 로컬에서 할 수 있죠. 알겠죠? 즉, 개인정보 보호 같은 거 말이에요. 그렇죠? 기술적으로 보면 Bolt에 사용할 모델도 선택할 수 있어요. 자, 보시다시피 이론상으로는 준비됐어요. 시작을 누르면 링크가 나오는데 들어가 보면 이론상으로는 아, 죄송해요. 아직 시작 중이네요. 자, 됐어요. 좋아요. 여기 있네요. Localhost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편집한 거 아니에요. 새로 고침 누르면 그래요. 알겠어요. 제가 꾸며낸 게 아니란 걸 보여드리려고요. 자, 여기서 어떤 AI 도구를 쓸지 고민되죠? Gemini, OpenAI, Perplexity 같은 걸 쓸까? 여기 Mistral은 없네요. Anthropic, 아마존 것도 있고 뭐 그렇네요. 팁을 드리자면 보통 Anthropic 걸 써요. 아니, Claude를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Claude 3.5는 아직 없어요. 최신 버전인 3.7이 여기 있네요. 이걸로 만들어 볼까요? Get API key를 누르면 바로 콘솔로 이동해요. 알겠죠? 우리가 원하는 곳, 이 경우엔 Anthropic에서요. 네? 여기선 음성으로도 말할 수 있어요. 알겠죠? 주의해요. 원하는 걸 음성으로 말하는 거예요. 여기서 채팅이나 파일을 가져올 수 있어요. 알겠죠? 아니면 Git을 복제할 수도 있고요. 네. Git 저장소 말이에요. 로컬에서 할 수 있는 게 정말 흥미롭네요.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. 알겠죠?
비용과 돈은 API로 직접 연결돼요. 알겠죠? 즉, 돈을 넣어야 할 곳이 API라는 거예요. 어떻게 이걸 무료로 만들 수 있는지 묻는 분들이 있었어요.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거짓말 안 할게요. 알겠죠? 근데 여기를 누르면 Ollama를 가져올 방법이 있다면, 알겠죠? 즉, Ollama를 local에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? 스톱을 누르면 추천사항에서 뭐라고 하는지 보이나요? Ollama 모델을 가져오라고 해요. 그래요. 보세요. Ollama 3.3도 있어요. 멋지죠? 근데 처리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Ollama를 얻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추천하는 거예요. 시작할 때 Ollama를 쓸 수 있어요. 가능성이 높죠. 저는 안 할 거예요. Ollama가 너무 무겁고 작동도 안 돼요. 알겠죠? 강력한 PC가 필요해요. 특히 빠르게 하고 싶다면요. Bolt가 순식간에 5만 토큰을 써버렸어요. 내 컴퓨터로 5만 토큰을 처리하려면 엄청 오래 걸려요. 그렇죠? 그래서 local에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.